오늘은 한샘에서 출시된 멀티쿠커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당시 만원 할인으로 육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작년입니다. 작년 참고하세요. 네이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한샘 멀티쿠커. 필터로 간결하게 정리해줍니다. 어, 가격대가 칠만 원에서 팔만 원, 거의 팔만 원대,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팔만 원대로 보여집니다. 제품을 좀 볼까요? 팔만 오천 원. 상세 페이지도 잠시 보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얻지 못했던 상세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좀 비싸네요. 팔만 오천 원에 배송비를 줘야 돼요. 내지는 배송비 무료라고 해도 팔만 오천 원. 코스트코 판매가는 칠만 구천구백 원. 당시에는 행사를 하고 있어서 육만 구천구백 원. 엄청 싸게 판매했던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걸 그때 샀어야 되는 거였나. 일단 좀 더 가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샘몰에서도 팔만 구천 원에 판매, 쿠팡에서는 무료 배송에 팔만 구천칠백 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없네요. 패스. 대체적으로 팔만 원 후반대 그 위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비쌉니다. 아니, 코스트코가 쌌었어요. 그때 샀어야 됐나봐. 씨제이 온스타일 카드 할인해도 팔만 원대입니다. 전체적으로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와, 십만 원 넘었다. 카드 할인하면 구만 원대. 십만 원 넘고 있습니다. 십만 원 넘어요. 음. 오늘의 교훈, 세일할 때 사두자. 필요하다면.